여러분, 만약 전장을 단숨에 뒤집을 수 있는 괴물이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한 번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적군의 숨을 멎게 만들고 모든 전략을 물거품으로 바꾸어 버리는 무기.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 세상에 내놓은 최강의 비밀병기를 공개합니다. 거대한 궤도 장갑차 위에 솟아있는 두 개의 발사대는 마치 강철로 만든 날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날개가 펼쳐지는 순간 하늘은 불길로 물들고 땅은 폭발음으로 뒤흔들리죠. 적의 입장에서 이 장면은 곧 절망의 시작입니다. 발사관 속 빨갛게 빛나는 탄두는 전장에서 먹잇감을 노리는 독수리의 발톱처럼 언제든 표적을 찢어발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발사 명령이 떨어지는 순간 수십 발의 로켓이 번개처럼 하늘을 가릅니다. 눈부신 화염, 귀를 찢는 굉음. 그런데 단순한 불바다로 끝나지 않습니다. 각 로켓에는 최신 유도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바람, 속도, 지형, 심지어 움직이는 목표물의 궤적까지 계산합니다. 결과는 단 하나, 도망칠 곳 없는 정밀 타격입니다. 숨는다고 불가능합니다. 이 괴물의 몸체는 한국의 최신 장갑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 강력한 엔진과 궤도 시스템 덕분에 진흙탕, 눈 덮인 산악, 사막의 모래바람, 포탄이 빗발치는 전장조차 막지 못합니다. 그 비밀은 고강도 합금 장갑과 첨단 서스펜션, 그리고 완벽한 무게 배분에 있죠. 앞, 옆, 뒤 모두 두터운 방호판으로 둘러싸여 있어 웬만한 포탄이나 로켓으로는 뚫을 수 없습니다. 상부에 장착된 최신형 레이더는 삼백육십 도로 전장을 훑으며 지상과 하늘을 동시에 감시합니다. 이 장비는 단순한 레이더가 아닙니다. 적의 전파 교란, 스텔스 전술까지 간파해내는 전자전의 두뇌죠. 덕분에 미사일, 전차, 드론까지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추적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사격 통제 시스템으로 데이터가 넘어가 발사각과 궤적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이 모든 게 단 몇 초 만에 이루어집니다. 이 무기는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만약 적이 장거리 미사일로 위협한다면 즉각 방어 모드로 전환해 요격 임무를 수행하죠. 반대로 전방 기지를 초토화해야 할 땐 순식간에 공격 모드로 바뀌어 불바다를 만들어 버립니다. 다연장 발사 방식 덕분에 단 삼십 초 만에 수십 발이 쏟아지는 무차별 폭격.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장비가 단순한 로켓 발사 차량이 아니라 전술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상황에 따라 대전차 미사일, 대공미사일, 정밀 유도탄 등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죠. 하나의 체계로 수많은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유지비 절감, 작전 효율성 상승, 그리고 전장 유연성 확대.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셈입니다. 대한민국이 이 무기를 만든 이유는 단순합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지키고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기 위해서죠. 이제 이 무기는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한국의 창과 방패라 불립니다. 그리고 만약 실제 전장에서 모습을 드러낸다면 적군의 가슴속엔 두려움이라는 단어만 남게 될 겁니다. 이 무기의 진짜 힘은 단순히 화력에 있지 않습니다. 그 뒤에 숨겨진 기술, 전략, 그리고 한국군의 결단력. 그것이 진정한 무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지 시작일 뿐, 앞으로 이 강철 괴수가 써내려갈 전장의 역사는 세계를 놀라게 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보신 대한민국의 비밀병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앞으로도 더 많은 첨단 무기와 군사기술 소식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함께 한국 군사력의 미래를 직접 목격해 봅시다. 지금 바로.